아우! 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오늘은 헬로 카봇 고스트 체이서 트루 장난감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카봇 스페셜에서 아티와 함께 선행 등장했었던 트루인데요. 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자, 늑대에서 자동차로 변신하는 카봇인데 살짝 박스 외관 살펴볼까요? 자, 늑대에서 자동차로 변신을 하는 어, 고스트 체이서 트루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딱 보시면은 무슨 장갑차처럼 되어 있죠? 미래에서 왔다고 하는데, 자, 변신을 하게 되면은 늑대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로봇 모드는 늑대, 자, 자동차 모드는 찝차 장갑차처럼 생겼죠? 아, 이 컨셉들이 좀 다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미래에서 온 로봇냥과 아, 고스트 닌자고 컨셉이 좀 많이 겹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무튼 고스트 체이서 트루 카봇 장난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 짜잔! 고스트 체이서 트루 로봇 모드인데요. 자, 외관부터 살짝 볼까요? 자, 머리 부분입니다. 멋있나요? 자, 입도 쫙쫙 벌려지죠? 쫙! 자, 스페셜 편 저도 함께 봤는데 이게 늑대라서 그런지 아우 하면서 <laughs> 산 위에 올라가서 늑대 울음소리로 울부짖죠? 아우! 자, 아무튼 <laughs> 자, 앞다리 부분, 자, 가동률 우선 살펴볼게요. 앞뒤로 움직여지고, 자, 좌우로도 움직여질 수가 있네요. 어, 여기 이 부분은 완전 돌아가네요. 어, 이 좀 가동률에 좀 신경을 좀 많이 쓴 부분인 것 같아요. 자, 다리도 이런 식으로 앞뒤로 접혔다 펴졌다 할 수 있네요. 쫙! 자, 이런 식으로 다리 쫙! 예, 벌려서 가지고 노시면 되겠고, 자, 뒷다리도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다리가 짝짝 벌려지네요. 다리가. 자, 마찬가지로 뒤로 제꼈다가 앞으로 제꼈다가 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게 아무래도 동물 모양 카봇이라서 그런지 가동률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가동률이 좋아도 파손 염려가 좀 없어야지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가지고 놀다가 손가락에 끼일 수도 있을까요? 아야, 야, 야, 요런 식으로 끼일 수가 있겠네요. 변신하다가 손가락 끼임 주의하셔야지 될 것 같네요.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자동차 모드로 한번 변신해 보겠습니다.
짜잔! 자, 자동차 모드 완성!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는데 변신 부분 아무래도 기존 카봇보다는 좀 많이 쉬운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조금 쉬운 것 같나요? 자, 자동차 모드, 이게 딱 보니까 장갑차 모드로 되어 있죠? 미래에서 왔다고 하는데 어, 제가 보기에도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부릉부릉 붕 슈 자, 이게 보기보다 튼튼해가지고 자동차 모드로 가지고 놀아도 쉽게 파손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모양이 장갑차 모양이다 보니까 튼튼해 보이죠? 자, 그럼 다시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한번 변신해 볼게요. 자, 변신은 역순으로 하시면 될 텐데, 자, 고스트체이서 트루 모드 로봇 모드로 완성을 시켰는데요. 자, 보기보다 변신 방법이 아주 간단해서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사용 설명서에도 나와 있지만 대상 연령 삼십칠 개월 이상이라고 하는데, 자, 설명서 보시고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은 변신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카봇에서 최초로 동물형 카봇이 출연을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엎드려 가지고 자, 강아지 포즈 쉽게 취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까지 헬로 카봇 고스트체이서 트루 자동차 모드와 로봇 모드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자, 시즌투가 지금 계속 방영되고 있는데 새로운 카봇들도 많이들 나오겠죠. 자, 아티와 트루까지 나온 상태인데 앞으로도 어떤 카봇이 나올지 나오는 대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